우리는 지난 시간의 내용을 아마 기억하실 텐데요. 욥기 20장에서 소발이 2차로 욥을 공격하는 내용 아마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때 공격을 할 때에 세 가지로 공격을 했어요. 기억하시는가요? 세 가지로 공격을 했는데, 첫째, 악인은 오래 살지 못한다 라는 내용입니다. 너는 오래 살지 못할 것이다. 둘째는 네가 가난한 자들의 것을 네가 착복하였기 때문에 곧 너의 즐거움이 곧 끝나게 되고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 너의 즐거움이 잠시라는 거죠. 악인의 즐거움은 잠시만 누리게 되고 그 다음은 고난받게 될 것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욥에게 뭘 공격하였죠? 악인은 하나님의 심판이 그를 쫓게 될 것이다. 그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은 아주 굉장히 아주 혹독한 어떤 어려움, 죽음을 당한다는 거죠. 그냥 죽는 게 아니라 혹독한 죽음. 왜냐하면 하나님이 끝까지 그를 추적해서 그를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세 가지의 내용으로 욥을 공격을 했습니다. 예, 악인은 오래 살지 못하고 그의 즐거움은 잠시만 누릴 것이고 하나님은 그를 혹독하게 심판할 것이다. 자, 이 말을 들은 이제 욥이 21장에 이르러서 자, 소발에게 뭐라고 대답을 해요? 자, 잠시 멈춰라. 이제 말하는 거 그만하고 이제는 한번 내 말을 들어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욥도 소발과 그리고 함께 있는 친구들에게 세 가지로 또 이야기를 해요. 자, 그 내용은 소발이 말한 공격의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소발이 첫 번째 뭐라고 공격을 했죠? 악인은 오래 살지 못할 것이다. 근데 욥이 뭐라고 이야기해요? 7절 보세요. 어찌하여 악인이 생존하며 장수하며 세력이 강하냐? 그들의 후손이 앞에서 그들과 함께 굳게 서고 자손이 그들의 목전에서 그러하리라. 그런데 네 말대로 악인이 금방 죽는다고 말한다면은 어떻게 악인들이 계속 오래 살 수가 있냐? 현 세상은 악인들이 오래 살고 장수하고 있다는 거죠. 악인들이. 그 다음에 세력이, 그들의 힘이 너무나 강성해요. 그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모든 자손들도 형통하게 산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 여기서 그들의 공격이 일찍 그가 죽는다고 말했지만은 우리가 주위를 보면 실제 악인들은 금방 죽지 않아. 다 그들은 장수하고 부강하고 형통하고 오래 살고, 아니 그거는 어떻게 된 거야? 라고 이제 첫 번째 소발의 말에 이렇게 반박을 합니다. 자, 두 번째는 뭐였어요? 너의 즐거움은 잠시 될 것이고 곧 고난을 갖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근데 정말 악인들이 즐거움을 누리지 못할까? 그들이 잠시만 즐거움을 누리다가 계속 고난 속에 빠질까? 자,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17절 보세요. 악인의 등불이 꺼짐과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하나님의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몇 번인가? 뭐라는 거예요? 자, 악인들의 등불이 꺼져버려요. 재앙을 만나게 돼요. 어려움을 당하게 돼요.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그들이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한 얼마나 될까? 별로 없다고 하는 거죠. 그 실제 오히려 악인들이 잠시만 즐거움 누리고 계속 고난을 받는다고 했지만은 여기 우리가 주위를 볼 때 진짜 그들이 계속 고난을 당해? 그렇지 않다는 거죠. 아니, 그들의 등불이 꺼지고 재앙을 만나고 어려움을 닥쳐 곤고한 일이 과연 몇 번이나 그들이 있느냐, 우리 주위에 별로 사람이 없다고 하는 거죠. 여전히 그들은 고통이 없습니다. 여전히 즐겁게 그들은 삶을 지내요. 자, 세 번째 공격은요. 하느님이 그들의 심판이 임해서 혹독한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서 욥이 뭐라고 반박을 하죠? 자, 23절 보세요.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안전하며 평안하고 혹독하게 죽지 않아요. 여기에 보았더니 그의 삶이 굉장히 충실하고 안전하고 평안히 살다가 죽는다는 거죠, 악인들이. 그 악인들이 이 소발의 말대로 뭔가 어떤 끔찍한 일을 당해 죽는 게 아니라 굉장히 평화롭게. 그리고 24절 보세요. 어떤 이는 굉장히 평화를 누리다가 죽기도 하고 또 어떤 이들은 고통을 당하다가 죽기도 하는데 결국은 둘 다 무덤 속에 다 들어가. 악인과 선한 자의 차이가 전혀 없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욥은 세상에 지금 우리 주위를 볼 때 너 말대로 한다면은 마땅히 악인들은 빨리 죽어야 되고 죽더라도 혹독하게 어려움을 당하다 죽어야 되고 계속 고난 속에 있어야 되는데 실제 현 세상의 삶은 오히려 악인들이 형통하게 되고 장수하게 되고 고난도 받지 않고 즐거워하고, 이게 세상의 삶입니다.
실제 우리가 이것을 인정을 해야 돼요. 우리는 보통 악한 자들은 이 땅에서 어려움을 당한다고 생각하지만은 하나님은 그들을 그렇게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뭐 여러 가지 있겠죠. 뭐 어차피 천국에 믿는 자는 가고 그들은 지옥에 가기 때문에 영원히 지옥 속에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동안이라도 좀 행복하게 살려고 고난을 안 줬는지 모르지만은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넓은 길을 걸어가요. 소수의 주를 믿는 사람만이 좁은 길을 걸어갑니다. 좁다는 것은 삶이 어렵다는 거죠. 고난이 있다는 것인데 넓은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형통한다는 것이고 별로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길을 선택하고 실제 걸어가고 있어요. 그런 점에서 소발의 너의 말은 그건 진실이 될 수가 없어. 나에 대한 그 충고는 그것은 바른 충고가 아니야. 그러면 더 이상 말하지 말어. 너 말은 틀렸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너희들하고 변론하고 싶지 않고 왜 이런 현상이 있는지 너희들의 말대로 어떤 이 인과응보의 원리대로 악인들의 벌 받고 선인들의 복을 받는다면 세상은 전혀 반대로 돌아가는데, 그래서 나는 너희들하고 이렇게 이야기하기보다는 하나님께 이게 어떻게 된 것이 난 묻고 싶으니까는 너희들은 좀 잠잠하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이제 이 이야기가 끝나자마자 그 다음부터 이제 소발은 더 이상 등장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등장할 사람은 누구죠? 엘리바스하고 빌닷 두 사람만 한 번 더 공격을 해요. 한 번씩만. 그럼 거기에 욥이 답변하면 네 번은 정도가 끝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의 논쟁은 앞으로 한 네 번 정도에 걸쳐서 끝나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남아있는 이 모든 내용들은 그 다음에 엘리후가 등장을 해요. 근데 이 사람이 가장 성경적으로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여기 대해 또 쭉 말씀하십니다. 오랜 장을 거쳐서 제일 마지막 장이 욥이 한 장에 걸쳐 회개하는데, 저는 이제 앞으로 시간을 엘리후의 말과 그 다음에 하나님의 답변에 대해 저는 시간을 좀 많이 할애하고 싶어요. 뭐 사람들이 주고받는 이 말 가운데서 우리가 진리를 구하기는 많지가 않습니다. 논쟁에 끝나는 것이고 틀린 말도 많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엘리후하고 하나님의 답변에서 우리가 어떤 영적 교훈하는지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소발에 대한 마지막 이 공격에 대해서 이렇게 답변을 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끝내는데, 우리가 여기 대해서 우리가 한 두 가지의 교훈을 이제 받아보려고 그럽니다. 자, 첫째는 그 욥의 지적대로 여전히 악한 자들이 형통하고 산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어때요? 악한 자들이 형통하고 살면 마음이 어떻대요?
마음이 속상하던가요? 아니, 어떻게 의롭게 살고 바르게 사는 사람들은 계속 삶이 어려운데 어떻게 악을 행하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은 형통하고 문제도 안 만나고. 여러분, 그거 보면은 여러분 속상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종종 정치를 보다가도 뭔가 나쁜 일 하면은 좀 감옥에 가기도 원하고 좀 뭐 잘된 자가 좀 형통하게 원하는데 세상이 거꾸로 가니까는 뭐 분통이 터지기도 하고, 이게 일반적인 사람들이 보는 눈입니다. 여기에 우리 다윗도 자기도 실제 왕이 되기 전에 왕이 된 다음에도 어떤 일을 겪었는가요? 여러분 시편 73편 보실래요? 다윗이 어떤 것을 경험했는지 73편 2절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자, 다윗이 나는 거의 절도하기 직전이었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 이유가 뭐죠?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다윗이 자기 주위에 볼 때 사울왕을 비롯해서 오히려 악을 행하는 자들이 형통하는 거예요. 고통도 없어요, 죽을 때에도. 여기에 내가 너무나 실족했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73편은 악인들의 번성을 보고 시험받고 있는 실족한 다윗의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나는 선한 존재인데, 나는 주의 백성인데 나는 왜 어려움을 당하는가라고 또 그가 하소연을 합니다. 하나 한번 보실래요? 12절 보세요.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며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내가 바르게 산 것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 이유가 뭐예요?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는도다. 나는 바르게 믿고 있는데, 바르게 살고 있는데 오히려 나는 날마다 징벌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선을 행한 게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이런 이제 불평 속에 마지막에 다윗이 고백하는 내용이 마지막 절입니다. 73편 마지막 절 보실래요? 하나님께 가까이 함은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다. 자, 누가 복 있는 자라고요? 내가 이제 보았는데 내가 어려움을 고통을 당했더니 내가 주님을 찾게 되어 있어요. 내가 사람에게 의지 안 하고 더욱 주님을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내가 당한 이 고난으로 말미암아 내가 더 하나님을 가까이 나갔는데 이것이 참으로 복된 것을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하나님과 가까이 하게 되었고 이게 내게 복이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다. 그래서 실제 여기서 이제 다윗이 뭘 고백해요? 내가 이렇게 고난을 당하지만 그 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내가 주님의 사랑을 받고 주님과 밀접한 내가 교제를 하며 그의 자녀로 이 인격적인 관계, 인격적인 관계 속에 내가 있는 것이 얼마나 복된지 자기는 하나님과 그런 관계라는 걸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이 관계가 얼마나 복된지를 그가 고백을 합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힌트가 있는데요. 오늘 성경에 말하고 있는 전체 내용은 하나님과의 우리의 인격적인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 친구들은 계속 뭘 이야기해요? 인과응보를 이야기합니다. 친구들은요. 그게 제일 욥기 1장의 시작이 그거예요. 사탄이 뭐라고 하나님께 이야기해요? 욥을 한번 시험해보라. 그가 왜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하나님이 축복을 주었으니까는, 잘해 주었으니까는 경외하는 게 아니냐? 그를 망가뜨리고 고통을 주면은 하나님 안 섬길 거야. 그게 이게 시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해요. 허락한 이유가 뭘까요? 나와 욥과의 관계는 인과응보로 사는 관계가 아니라는 거죠. 그가 잘하면 축복을 주고 못하면 벌 주는 그런 관계가 아닌 인격적인 관계가 우리가 있다는 것을 욥과 사탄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이 모든 실험을 허락하는 것입니다. 나와 욥은 그런 관계가 아니야. 그가 뭐 잘못해서 벌받고 버림받고 그런 관계가, 우리는 인격적인 관계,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과 우리가 인격적인 관계라는 말은 다른 말로 믿음의 관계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관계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신뢰하고 의지하고 사랑하고, 그래서 믿음의 관계는 다른 말로 인격적인 관계죠. 우리가 이 관계 속에 있는 것, 이거 하나님께서 원래 만세 전부터 이 관계 속에 우리를 영원토록 지나게 하기 위해서 당신이 우리의 구원을 계획하셨고 그런 관계 속에 영원한 천국에 지내도록 우리를 계획하고 만드신 것입니다. 그 우리는 처음부터 뭐예요? 하나님과의 성삼위 하나님이 하나가 되어서 이 땅에 존재하듯이 우리도 그런 관계, 하나님의 아들로, 성경은 때는 뭐라고 표현해요? 남편의 아내로서, 자녀로 표현하기도 하고 아내로 표현하기도 하고 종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영원히 지나도록 우리를 만세전에 우리를 구원의 계획을 해 놓으셨고 우리는 그렇게 살 것인 거죠. 이게 만세전에 계획해 놓은 거예요. 인격적인 관계를 하나님의 계획해 놓으신 것입니다. 물론 인간의 범죄를 깨어질 뻔했지만은 누구로 말미암아 다시 이것이 회복이 돼요? 그리스도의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 그의 성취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온전한 인격적인 관계 속에 하나가 되어버립니다. 그 우리가 하나 된 것은 누구를 통해서요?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해서 성취가 된 거죠. 진정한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의인이 되었고 영원한 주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욥에게 고난을 준 거예요. 마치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해서 어떤 하나님과의 관계가 성취가 되었듯이 오늘 욥에게도 그런 고난을 허락함으로 말미암아 어느 단계 나온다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의 관계가 인과응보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인 것을 깨닫게 하고 알게 하고 그래서 붙잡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모든 시험을 허락하신 것이고 그 결과로 고난을 받은 거죠. 결국은 이 욥이 당한 고난은 무엇으로 인도하기 위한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가 어떤 관계인가를 알리기 위한 것입니다. 인과응보의 관계가 아니라는 거죠. 모든 종교들의 인과응보의 관계입니다. 기독교를 뺀 모든 종교들은 내가 신 앞에 잘하고 충성해야 상받고 내가 저 불충하면 벌 받는 게 이게 모든 종교들이에요. 그러나 기독교는 내가 잘하고 잘못하고 아닙니다. 이미 만세전부터 인격적인 관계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 관계는, 이 믿음의 관계는 뭐예요? 서로 신뢰하는 관계고 서로 아끼는 관계고 좋아하는 관계입니다. 내가 그 사람 보기만 하면 너무나 기쁘고 좋은 거예요. 마치 부모와 자녀가 자녀를 보면 너무 기쁘고 즐겁듯이 그가 나에게 아무것도 안 해줘도 그냥 기쁜 거예요. 왜요? 자녀와 나는 인격적인 관계에 있기 때문에 그가 잘못해도 내가 그를 기뻐할 수 있고 그가 못나도 여전히 내 자식인 거야. 나의 사랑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가 잘못해도 기꺼이 내가 대신해서 그 내가 고통을 받으려고 그러고 내가 대신 모든 걸 내가 잘못을 내가 지려고 그래요. 뭐 때문인데요? 인격적인 관계에 있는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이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이런 관계는 그 사람이 뭘 잘하고 잘못하고 이런 관계가 아닙니다. 이런 관계를 맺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느님과 우리가 그런 관계 속에 있다는 거죠. 우리가 그런 관계 속에서 예정되어졌고 부름받아 지금 그런 관계가 지금 진행되고 있으며 영원한 천국에서 그런 관계 속에 우리가 영원히 지낸다는 것입니다. 이거를 욥에게 알기 위한 거죠. 이 땅에서 단순히 하나님께 잘 보여가지고 축복을 받고 뭐 이렇게 죄를 지으면 벌 받는 단순히 그런 삶이 아니라 영원한 관계인 것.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이 관계를 분명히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믿음의 관계 속에 있는 존재들이에요. 마치 삼위일체 하나님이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존경하는 하나가 되었듯이 우리도 그렇게 하나 된 존재이기 때문에요. 우리의 관계는 밀접한 관계이며 우리가 어떤 범죄를 행한다 할지라도 그 범죄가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을 끊을 수 없는 너무나 축복된 관계가 된 거죠. 우리가 이런 자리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여기 우리 감사해야 되고 기뻐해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거예요. 순종하면 내가 좀 오만하고 주 앞에 당당하고 죄를 지으면 부끄러워하고 그런 관계가 아니라 늘 내가 사랑하는 자로서 보고 싶은 사람, 아끼고 싶고 존경하고 싶고 위하는 마음, 그런 마음 속에서 주님과 관계를 맺는 게 우리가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의 자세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성도들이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욥의 경우를 볼 때는 우리가 하나님이 결국 우리를 하나님께 더 나아가게 만들고 그걸 통해서 우리의 관계는 인과응보의 관계가 아니라 이런 인격적인 밀접한 관계인 것을 더 깨닫게 하고 발견하게 하고 알게 만들고 붙잡게 하기 위한 모든 과정인 줄 알고 이를 위해서 고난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다. 고난이 있어야지 주님께 나아가고 가까이 붙잡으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결론적으로 이 고난과 어려움들은 꼭 부정적으로 볼 것이 아니라 믿는 자에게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줄 알고, 여러분 혹시 삶 속에 우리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절대 그것으로 우리가 그래서 힘들게 하거나 실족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를 부르시는 주의 음성이다 생각하고 여러분이 감사한 마음으로 지내시는 우리가 그런 삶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오늘 21장 이 소발의 공격에 대해서 욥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고 여기서 이런 두 가지의 교훈을 우리가 받아보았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참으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인과응보의 관계가 아니라 믿음의 관계, 인격적인 관계를 위해서 우리들을 예정하셨고 구원하셨고 영원한 세계에서 하나님과 하나 되어 영원히 살게 하는 존재로 만들어 주신 것, 우리가 이런 인격적인 관계에 있는 줄 알고 우리가 단순히 인과응보적으로 주 앞에 잘하고 못하고 이런 문제로 서는 것이 아니라 늘 주님을 사랑하고 아끼고 존경하며 주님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